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북부지방법원 2024 타경 107825호 서울특별시 강북구 우이동 160번지 29호 소재 지하 1층 지상 4층의 도원빌라 1층 제1호 전용면적 11.52평 대지권 6.19평의 다세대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억 2,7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7월 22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인 8,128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강북구 우이동 경전철 우이신설선 북한산 우이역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등으로 형성된 주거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남측 및 서측으로 포장된 세로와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 및 북동측 직선거리 약 250m 지점에 경전철 우이신설선 북한산 우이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1992년 4월 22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및 벽돌조, 슬라브 지붕, 지하 1층 지상 4층의 도원빌라 1층 제1호로 외벽은 붉은 연화 치장쌓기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3개, 주방, 욕실 및 화장실, 발코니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내 가각 정리 등 평탄한 사다리형 토지 위에 지하 1층 지상 4층의 도원빌라 1층 제1호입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